안녕하세요. 강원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학술동아리 머차마따 회장 김유진입니다. 다들 머차마따라고 들어보셨나요? 생소하시죠? 어, 저도 머차마따를 들어봤을 때 이게 무슨 뜻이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거는 머차마따는 줄임말로 운을 띄워주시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머,
머리는 차갑게, 마음은 따뜻하게의 줄임말로 머리는 차가운 머리로 냉철한 판단을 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손길을 전하고자 하는 사회복지사가 갖추어야 할 자세를 담아낸 이야기입니다.
마, 따.
저희는 다양한 사회 문제 중에 하나를 선정하여서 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아동을 대상으로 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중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의 하교 시간과 부모님의 퇴근 시간 사이에 발생하는 돌봄 공백 시간을 활용하여서 만들기 수업을 진행하고 놀이보조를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만들기 수업을 지루해하면 어떡하지? 너무 낯을 많이 가려서 쉽게 친해질 수 없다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함께 수업을 진행하면서 낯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었고요. 완성작을 저희에게 쪼르르 들고 와서 선생님 예쁘게 만들었어요 하는 모습을 통해서 저희가 수업을 재밌게 잘 진행했구나, 아이들이 즐거워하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시간에는 한 아이가 저희에게 와서 선생님 재밌었는데 가, 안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을 통해서 뿌듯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아동 및 청소년을 대상으로 봉사를 한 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대상자를, 어떤 대상자에게 봉사를 진행해야 할까 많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회 문제를 탐색하던 중 저희가 주로 활동하는 지역인 삼척시에서 어르신 비율이 높고 그중 독거 어르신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독사에 대한 기사를 다들 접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희 고독사도 사회 문제로 이슈가 되고 있어서 독거 어르신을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그렇게 진행하게 된 봉사가 친환경 힐링 다육이인데요. 본 봉사 설명에 앞서서 본 사업은 유스 자원봉사 아이디어 공모전에 선발되어 지원금을 통해 직접 기획하고 조금 더 주도, 주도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던 봉사였습니다. 저희가 이 봉사는 봉사를 회의를 통해서 기획을 해봐, 해보았는데요. 그 방법은 어르신들과 최근 대두되는 기후 환경 문제를 접목하여서 업사이클링 양말목 공예품을 통해 일상생활 용품을 제작해서 전달해드리고 다육식물을 반려식물로 전달해드림으로써 정서 제공을 돕고자 하였습니다.
본 사업을 처음 할 때 양말목 공예, 양말목 공예품을 만드는 것이 다들 처음이다 보니 안 주는 이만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육이 또한 학생들이 직접 길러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실제로 잘 길러오지 못하는 부원들이 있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양말목 공예품의 경우에는 부원들과 많은 대화를 통해 강사님을 초청하였고 제작법을 배워 활용하여 다음과 같이 예쁜 공예품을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작품 완성의 편차 같은 경우에는 부원들끼리 서로 돕고 응원하고 지지하며 도우며 함께하는 자원봉사를 통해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자원봉사 활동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였고요. 사회 문제와 대상자의 특성을 파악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부원들과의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자원봉사 속에서도 함께의 가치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성장의 발판으로만 생각했던 자원봉사에 대해서 직접 기획하고 주도성을 가지며 조금 더 나은 봉사는 무엇일까 고민하는 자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올해는 유스 자원봉사 지원금을 통해 어르신과 가족복지를 결합하여 어르신들의 사진첩 앨범 속에 잠들어 있는 디지털 사진을 아날로그 앨범으로 제작해서 제공해 드림으로써 옛 추억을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로 나누며 가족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어, 저희는 이렇듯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봉사를 하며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지역사회에 만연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는 봉사를 실천한다면 지역사회의 온도가 올라가 따뜻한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번호 십 번 머차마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